순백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아, 위클리벳이 400회를 맞았습니다.
와, <laughs> 네.
오! 1년에 52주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저희가 8년을 꼬박 같이 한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 8년 동안 학범 대표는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은데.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저희가 어느덧 나이 앞자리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근데 진짜 저는 그 400회 동안 수의계와 관련해가지고 또 동물 방송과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처음 방송할 때만 해도 동물 관련 방송은 거의 저희가 유일했거든요.
맞습니다. 귀여운 동물 영상 조회수에 비하면 매우 부족하고 미비하지만, 맞습니다.
굉장히 작고 귀엽죠? 예.
네. 네, 앞으로도 동물 관련 이슈라든지 동물 정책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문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몇 회까지 하실 예정인데?
계속해야죠. 네.
<laughs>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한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400회인데요. 오늘은 조금 주제가 무겁습니다. 바로 고양이 신경근육병증 관련 얘기인데요.
네.
전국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이 고양이에게 다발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알려진 건 4월 중순인데요. 녹화 날짜인 5월 14일 현재까지 아직까지도 계속 질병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4월 11일에 대한수의사회가 원인불명의 고양이 신경근육병증 사례가 다수 보고되고 있다면서 고양이가 잘 일어나지 못하거나 안 움직이거나 검붉은 소변을 보는 등의 이상 증상을 보이면 빨리 동물병원에 가서 혈액검사, 소변검사 등을 받아보라고 주의를 당부하는 보도자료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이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저 주변에 고양이 집사님들 계셔가지고 엄청 심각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고양이 커뮤니티 등도 살펴보니까 비슷한 증상을 보인 개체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확인된 개체 수만 몇 마리 정도 되나요?
이게 아직까지 원인이 정확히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모든 의심 사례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아,
다만 이제 참고할 만한 자료가 있습니다. 동물보호단체 라이프 그리고 사단법인 묘연이 5월 1일까지 262가구 436마리의 고양이가 피해를 당했다라고 이제 자체적으로 제보받은 결과를 공유를 했고요.
네.
또 임상수의사들도 지금 한 1000여 명이 모여서 의심 사례를 공유하고 있는 단체 카톡방이 있어요. 여기에 5월 초까지 모인 사례를 보니까 190마리의 의심 환자 사례가 모집이 됐고요. 이 중에서 62마리가 사망해서 사망률 32.6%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아직까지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의심, 추정되는 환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숫자는 참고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의심 환자지만 190마리 중에서 62마리가 사망을 했다면 반대로 128마리는 치료 중이거나 치료 후 회복했다는 말이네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린 의심 증상을 고양이가 보인다면 보호자분들은 빨리 동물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진짜 보호자 입장에서 답답해하는 게 뭐냐면은 원인을 아직 밝혀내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항간에 이거 사료의 문제다 이런 얘기들이 좀 돌았습니다.
네.
근데 정부가 사료를 검사를 해보니까 별다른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발표를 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보호자 커뮤니티에서는 특정 공장에서 생산한 사료들이 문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정부 검사 결과가 관련해서 나왔습니다. 먼저 4월 19일에 정부가 이제 검사 의뢰를 받은 30여 건의 사료 중에서 3건을 먼저 조사해서 중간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 사료들은 뭐냐면요, 신경근육병증 환자를 진료한 동물병원에서 직접 정부에다가 검사해달라고 의뢰한 사료예요.
오.
근데 모두 이제 적합 판정이 나왔습니다. 즉 검사했던 물질들이 모두 이제 불검출, 음성 결과가 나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5월 12일에 다시 한번 사료 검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역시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기존에 중간 발표를 했던 3건을 포함해서 의뢰받은 사료 30여 건뿐만 아니라 시중에 유통 중인 사료 20여 건까지 수거해서 검사했는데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검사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수행을 했다고 하는데, 저희가 믿을 수 있는지 사실 또 제대로 어떤 항목들을 검사를 했는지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해요.
네. 우리나라의 사료를 검사하고 검정할 수 있는 기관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최소 20개가 넘거든요. 근데 이거 사료 시험 검사 기관 또는 사료 시험 검정 기관이라고 부르는데, 이 기관들의 숙련도를 평가하고 이 기관들을 지정 관리하는 곳이 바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일명 농관원입니다.
네.
이번에 농관원에서 검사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좀 신뢰도가 높은 곳에서 검사를 했다라고 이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국립기관이고요. 어떤 검사를 했냐면 중금속 5종, 곰팡이 독소 7종, 잔류 농약 37종, 동물용 의약품 27종, 미생물 1종, 멜라민까지 해서 총 78개 유해 물질을 검사를 했었고요. 또 이외에도 농림축산검역본부에서 바이러스 7종, 기생충 2종, 세균 2종에 대해서도 검사를 했는데 모두 음성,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자, 일단 사료와 관련해서는 적합 판정을 받았다 이렇게 확인이 됐고요.
네.
또 사망한 개체에 대한 부검 의뢰도 있었잖아요.
네.
사람도 국과수에서 부검이라든지 다른 검사를 통해서 사망 원인을 밝혀내는 것처럼 우리나라도 말씀하신 검역본부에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네.
자, 수의법의학 검사죠. 저희 위클리벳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럼 이 검역본부의 검사 결과도 발표가 됐습니까?
네. 같이 발표가 됐습니다. 검역본부로 의뢰된 고양이 10마리에 대해서 검역본부가 병원성 미생물의 17종, 금병증 관련 물질 34종, 그 외에 살서제, 멜라민, 동물용약품, 농약 등 유해물질 859종까지 총 910개 항목을 정밀 검사를 했는데요. 마찬가지로 모두 음성 판정 또는 고양이 폐사와의 직접적인 연관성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정부에서도 원인 물질에 의한 사망 가능성을 여전히 배제할 수 없다. 그러면서 추가적인 조사 및 검사를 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검사 결과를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은 현재까지는 사료에서 문제를 찾지 못했습니다.
네.
정부가 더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근데 저는 이번에 이 사안을 보면서 국산 사료에 대한 보호자의 신뢰도가 굉장히 낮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사건 터지자마자 뭐 국산은 믿고 거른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던데 이 특정 공장에서 생산되는 사료 리스트가 인터넷으로 공유가 됐거든요.
네.
실제로 저 그거 봤어요.
맞습니다.
예.
국산 사료에 대한 신뢰도가 낮다는 점이 이번 사건으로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이 됐습니다. 정부 발표 결과는 문제가 없다고 나왔지만 여전히 많은 고양이 보호자분들이 특정 공장에서 생산되는 사료들을 원인으로 의심을 하고 있고요. 의심 사례를 수집 중인 라이프하고 묘연에서도 5월 1일에 발표한 입장문에서 특정 제조원 사료를 먹고 피해를 입은 고양이가 436마리고 그중 144마리가 사망했다라고 하면서 여전히 사료에 대한 의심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끝내 원인이라고 밝혀지진 않았지만요. 2015년에 발생한 고양이 방광 관련 질병 사태에서도 사료가 원인으로 지목됐던 적이 있고요. 2019년에는 국정감사에서 이게 밝혀져서 난리가 났었는데 유기견 사체가 사료 원료로 사용됐던 일이 실제로 밝혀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우리나라 사료에 대한 불신이 많이 쌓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이번에도 이제 사건이 터지니까 로얄 캐닌이라든지 힐스 같은 수입 사료 먹여야 한다 얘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럼 솔직히 수입 사료는 무조건 다 좋고 국산 사료는 나쁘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진짜로.
네.
그래서 전문가시니까 좋은 사료를 좀 고르는 방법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개, 고양이 사료의 진실이라는 책에 좋은 사료, 좋은 펫 푸드 고르는 법이 있습니다. 그걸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 저자 앤 마틴에 따르면요, 이제 자체 사료 제조 시설을 가지고 있고 자사 소유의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하는지, 그리고 자체 연구소에서 원료를 검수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지금 ODM이나 OEM을 통해서 제품을 개발 생산하는 곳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는 자체 연구소나 자체 공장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말 그대로 다른 공장에다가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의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위탁 생산을 하는 곳보다는 직접 연구하고 직접 공장을 운영하면서 원료하고 생산 공정을 관리하는 사료 브랜드가 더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리콜에 대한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해당 사료가 리콜을 한 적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라고 했는데요. 무조건 리콜을 했다고 나쁜 사료 회사라는 게 아니라 문제가 됐을 때 오히려 리콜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하는 사료 회사인지 이제 확인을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조언을 했습니다.
네. 여성들 화장품 있잖아요.
네.
정말 수백 개의 브랜드가 있지만 그거 결국은 공장 딱 보잖아요.
네.
그러면 딱 두 군데예요.
네.
한국콜마하고 코스맥스에서 대부분 <laughs> 생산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 국산 사료도 사실 이런 시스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 진짜 많은 사료하고 간식들이 있잖아요.
네.
대부분 몇 개 회사에서 위탁 생산을 하는 경우가 많기는 많습니다. 하지만 국산 사료 회사 중에서도 자체 연구소하고 자체 공장을 가지고 있는 곳이 있거든요.
아.
반대로 또 외국 사료 중에서도 위탁 생산을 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무조건 국산, 무조건 수입산 이렇게 구분하지 말고 사료 브랜드별로, 사료 회사별로 좀 찾아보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국산 사료에 대한 대체제로 가장 많이 추천되는 외국 사료 중에 하나가 프랑스 브랜드인 로얄 캐닌이잖아요.
네.
로얄 캐닌 전 세계 공장이 여러 개 있는데 15번째 공장이 우리나라 김제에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된 사료가 Made in Korea 브랜드 달고 지금 다른 나라로 수출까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Made in Korea 사료가 나쁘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안 맞는 거죠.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
네.
그러니까 국산인지 해외 브랜드인지 보다는 개별 브랜드가 사실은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지를 조금 정확하게 보시는 게 중요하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자체 공장, 자체 연구소가 있다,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이제 어떻게 이게 운영되는지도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제가 프랑스 몽펠리에에 있는 로얄 캐닌 본사 캠퍼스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네. 네.
2016년이거든요. 근데 이제 원료가 딱 들어오면은 연구소에서 원료에 대해서 검사를 당연히 합니다.
네.
문제가 없는 원료들만 이제 당연히 생산 공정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제가 인상적이었던 게 이 원료 샘플들을 일정 기간 보관을 해요. 그리고 바코딩이 다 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만약에 시중에 유통되는 어떤 사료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들리면 바코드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원료를 빼다가 검사를 해요. 그래서 해당 사료가 진짜 문제가 있는 건지, 해당 사료에 들어가 있는 원료가 정말 문제가 있는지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와, 얘기 듣고 보니까 와, 진짜 철두철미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모든 공장이 이러지는.
네. 않죠. 그렇기 때문에 공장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시스템이 있는지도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
네.
또 하나 당시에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kennel cattery를 운영하면서 피딩 테스트를 합니다.
네.
사료를 생산만 했다고 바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먹여보는 거예요. 제가 갔을 때 이제 360여 마리의 개하고 고양이들이 이제 피딩 테스트를 위해서 관리가 되고 있는데, 네.
저 약간 들었을 때, 이거 동물 실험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가보면 완전히 생각이 달라집니다. 환경이 너무 좋게 돼 있고 놀이시설이 너무 잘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로얄 캐닌 직원들은 거기서 근무하고 싶을 정도로, 왜냐면 거기서 근무하는 게 피딩 테스트 하는 것 플러스 이제 놀아주는 거거든요.
아. 아, 거기서 근무하시는 직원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긴 하겠네요.
높습니다.
<laughs>
근데 이 kennel cattery에 있는 개체들이요, 체형별, 연령별, 품종별로 이제 개, 고양이들이 갖춰져 있는데 모두 이제 개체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시설이 너무 좋기 때문에 동물학대 이런 생각은 전혀 안 들고요. 너무 좋다, 너무 잘 관리가 돼 있다고 감탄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체 공장 연구소가 있는 게 끝이 아니라 이런 피딩 테스트까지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는 게 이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와. 저는 자체 연구소와 자체 공장만 가지고 있어도 오, 이랬는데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뿐만 아니라 원료를 보관해서 추적 검사를 할 수 있는지, 또 생산된 사료를 피딩 테스트 하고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구나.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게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분명한 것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생산되는 많은 사료 간식들이 이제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막 연구를 해서 생산한다기보다는 손쉽게 ODM이나 OEM을 통해서 생산한 다음에 SNS를 중심으로 마케팅에 좀 초점을 맞춰서 판매되는 경우가 솔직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많은 전문가분들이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어요. 사료가 원인이든 원인이 아니든 이번 사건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사료 간식에 대한 낮은 신뢰도가 다시 한번 확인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펫푸드 생산, 판매하는 문화를 좀 개선하고 업그레이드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얘기를 들으면서 그 생각했어요. 만약에 고양이가 아니라 사람으로 대체를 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과연 사람들이 원인이 뭐지? 뭘 조심해야 되지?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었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나라가 뒤집어졌을 것 같거든요.
네.
똑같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반려동물과 관련된, 동물들과 관련된 사료 문제, 이 부분도 조금 진지하고 더 심도 깊은 논의라든지 고민을 통해서 이 시스템이 갖춰질 필요가 있고요. 물론 반려인들 입장에서도 이거 정확하게 확인을 하는 습관 인지는 좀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요, 지금 아직까지 질병 발생이 계속되고 있다니까 정부가 하루빨리 제대로 된 원인을 좀 밝혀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